새벽 3시에 일어나서 출근해서 글을 써가지고 촬영까지.
그러니까 생색내는 거죠, 지금 회사에.
네.
아, 네.
수세프가 화장실 갔다 온 거?
어?
갈 뻔은 했지만 간 적은 없다.
이겨냈습니까?
이랬어.
<laughs> 우리 혁수님, 아, 말씀하시고 싶어가지고 계속 기다리시는 것 같아요.
또 하나 얘기해도 돼요?
아, 말씀하세요. <laughs> 지금 삼성증권 유튜브 구독자가 156만인가 그럴 거거든요. 길 가다가 막 알아보고 그런 경우 있으십니까?
대면 세미나 같은 걸 많이 해요. 유튜브 방송한 다음에 편해졌죠. 우리가 뭔가 메시지를 전달할 때 메신저의 신뢰감이 있으면 더 잘 전달되잖아요.
그쵸.
메신저에 대한 인지도가 있으니까 좀 편한 것 같아요.
아, 어떻게 보면은 삼성증권의 공인으로서 일을 하실 때도 도움이 많이 된다. 저는 실제로 많이 알아봅니다. 예.
네.
<laughs> 우리 나정선임님도
인싸!
부모님, 친구분들께서 이제 유튜브를 보다가 나정이가 나왔다 이렇게 전달을 해주셨던 적은 있습니다.
아, 주변에서 슈퍼스타다.
전 좀 있어요.
아,
저희 콘텐츠가 모니모에 나와요. 모니모 가입자 수가 또 되게 많거든요.
그쵸.
모니모에서 보시고 알아봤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디서 알아봐요? 카페에서?
일산 카페에서 그랬어요.
정확하게 모니모에서 봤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무협 영화에서 <laughs> 봤다 뭐 이런 얘기는 아닌 거고.
자단이 인싸!
방송 준비하면서 어떤 루틴이나 뭐 이런 거 있을까요?
제가 가지고 있는 철칙 중에 하나는 준비 안 하는 느낌대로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준비는 잘 안 하고 이분은 준비를 엄청 열심히 하십니다.
우리 나정선임님은 뭐 이렇게 막 각 잡고 준비를 해요?
마켓셰프의 오프닝을 열고 있는데 아무래도 방송의 첫 인상이다 보니까 준비를 어느 정도 할 수밖에 없는 위치 아닌가.
이거 약간 폭로할 거 있어요. 오프닝 재료를 뭘로 쓰죠?
팀장님 아이디어에서 약간 좀 뺏어오죠.
이쪽은 아이디어 뱅크고 나는 그걸 맛깔나게 살려주는
난 아이디어 thief.
인싸!
저는 반드시 하는 루틴이 있어요.
아, 근데 갑자기 아, 나 잠깐만.
긴장하지 마세요. 별거 아니에요. 에어컨 킵니다.
아, 왜요? 아, 더워서.
지금도 조명이 많아서 땀날까봐 걱정하는데 항상 가면은 에어컨 좀 부탁드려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거 뭔지 압니다. 이 촬영에 대한 어떤 열정. 이게 막 몸에 피가 돌면서 정말 잘하고 싶다. 그런 거죠? 예, 알겠습니다. 에피소드 같은 거 기억에 남는 거 있으실까요?
방송 홍보하려고 마케팅 자료를 촬영한 적이 있어요. 이만한 실제 생선 들고 찍었습니다. 참고로 저는 생선을 못 먹습니다.
어이구야.
하루 동안 고생했어요. 냄새가 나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너 셰프로서 책임감을 가지고.
너무 진지하게 하시니까 좀 당황스러운.
아니, 그냥 대충 마무리 짓는 거예요.
인싸! 방송 중에는 특별한 거 없는 것 같아요. 우리 수세프가 화장실 갔다 온 거?
어? 수셰프 방송 중
아니, 갈 뻔은 했지만 간 적은 없다.
이겨냈습니까?
이랬어.
<laughs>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굉장히 좀 재치 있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웃참을 좀 실패했던 적은 많습니다.
가장 많이 웃을 때는 우리 댓글창에 고등학생 같다.
대학생 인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해 주셨을 때 <laughs> 제일 많이 웃었고, 네.
자, 우리 수석님은.
이 다음에 저보고 하라고요? <laughs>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아, 괜찮아요.
저희 팀장님 이름인 정명지를 약간 변형을 해서 정멍지라는 닉네임으로 갑자기 등장을 하신 거예요. 나정아 뭐 잘 보고 있다, 열심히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순간 제가 얼어버린 거죠.
시청자들과의 소통 과정에서의 어떤 정말 정석적이신 분이 아닐까. 자, 우리 혁수님, 말씀하시고 싶어가지고 계속 기다리시는 것 같아요. 뭔가 에피소드가 되게 많을 것 같아.
기억에 남는 게 제가 화면을 잠궈버렸을 때 윈도우 잠금 화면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순간 제 사진을 제가 캡처해봤어요. 이러고 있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또 하나는 또 하나 얘기해도 돼요?
아, 말씀하세요.
<laughs>
여기 힘드네요.
인싸!
조아인 선임님도 그 모닝 브리핑 몇 번 하셨다고.
예전에 미국 마감 시황을 촬영한 적이 있는데요. 새벽 3시에 일어나서 출근해서 글을 써가지고 촬영까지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생색내는 거죠, 지금 회사에.
네, 엄청 힘들었어요.
네. 내가 이만큼 고생을 한다.
면담했던 기억나. 그만뒀으면 좋겠습니다라고 하는데 아니, 아 왜 이래.
회사를요? <laughs> 주어 붙여주세요. 저 회사가 너무 좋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때 약간 충격은 있었어요. 당시에 술 먹었습니다. 집에 가서.
아, 예, 그때부터 이제 MZ가 왔다.
취침 시간은 보장해 주잖아요. 네.
네, 이제 잠은 푹 자고 있습니다.
투자정보팀에 뼈를 묻고 싶다.
네.
꼭 프로그램 하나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케이, 좋습니다.
인싸!
투자정보팀이잖아요. 투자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어떤 책임감을 다들 느끼시죠?
네.
네.
네. <laughs> 스피치의 신 김선우의 말하기 훈련 빠밤. 자, 첫 번째 훈련입니다. 그 신나정 수석님께서 첫 방송 때 조금 발음도 실수를 하고 그랬던 에피소드가 있다라고 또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발음 교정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가장 정확하게 가장 빠르게 읽으시는 분에게는 선물을 챙겨드리겠습니다. 틀리면 틀린 부분부터 다시 가시면 됩니다. 시작!
저기 저 한국항공 화물 <laughs>
다시 가시면 돼요. 예.
저기 저 한국항공 화물 항공기는 출발할 한국항공 화물 항공기인가 출발 안 한 한국항공 화물 항공기인가?
오케이, 여기까지 몇 초 나왔어요? 10초 나왔습니다. 자, 바로 옆에 우리 혁수님 시작!
저기 저 한국항공 화물 항공기는 출발한 한국항공 화물 항공기인가 출발 안 한 한국항공 화물 항공기인가?
자, 몇 초? 7초. 야!
아, 역시.
MZ 조아인 선임님.
저기 저 한국항공 화물 한국 <laughs> 한국항공
이거 뭐 슬픈 내용 아니잖아요.
화물 항공.
왜요?
방송 출연 재고하겠습니다.
야, 예. 기권 처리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팀장님.
저기 저 한국 항공 화물 항공기는 출발할 한국 항공 화물 항공기인가 출발 안 한 한국 항공 화물 항공기인가?
몇 초 나왔습니까? 8초 나왔습니다.
와.
이혁진 수석님 1등입니다. 이야, 자, 앞으로 나와주세요.
가자! 아, 기분 언짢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열심히 한 이유가 이게 참.
인싸!
두 번째 한번 도전해 보실래요?
선물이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누구 먼저 하실래요?
혁수?
아, 네.
뭘 시켜도 먼저 하는 거 좋아하니까.
아, 준비 시작!
작은 토끼 토끼통 옆에는 큰 토끼 토끼통이 있고 큰 토끼 토끼통 옆에는 작은 토끼 토끼통이 있다.
끝! 몇 초? 5.24. 이야. 자, 바로 다음 팀장님 준비 시작!
실력이 는 것 같아. 작은 토끼 토끼통 옆에는 큰 토끼 토끼통이 있고 큰 토끼 토끼통 옆에는 작은 토끼 토끼통이 있다.
끝! 몇 초?
6초 나왔습니다.
수석 셰프가 인싸! 조아인 선임님.
네, 이번엔 꼭 성공해 볼게요.
화이팅!
내 솔직히 내 하트 받고 싶잖아요, 그죠?
아니요. 작은 토끼 토끼 똥. <laughs>
아, 왜 또 울어? 포기하지 말고 해야 돼. 왜냐면 프로그램 담당할 거잖아. 중요한 건 뭐다? 꺾이지 않는 마음이다.
등꺾마. 작은 토끼.
어렸을 때 기르던 토끼 있어?
<laughs>
진짜 방송할 거야? 인싸!
신나정 선임님 시작!
작은 토끼 토끼통 옆에는 큰 토끼 토끼통이 있고 큰 토끼 토끼통 옆에는 작은 토끼 토끼통이 있다.
와, 자, 몇 초? 4초 58! 신나정 선임님 우승입니다. 야!
감사합니다.
1대1이잖아요. 최종 승자를 가리는 거예요. 과연 누가 더 스피치를 잘할 것이냐. 세 번째 퀴즈는 한 호흡 챌린지입니다. 한 호흡에 틀리지 않고 이 스크립트를 다 읽으셔야 돼요. 중간에 숨 쉬면 안 됩니다. 시작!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한 호흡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말하기 정확하게 하기 한 호흡 챌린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이걸 왜 하나 이렇게 하면 안정감이 있는 목소리가 낼 수 있죠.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 호흡 챌린지.
였습니다.
야! 13초 51. 야, 성공하고 13초 51. 나정 선생님, 잠깐만, 긴장 풀고, 긴장 풀고.
저 이거 한번 해본 적 있어요.
아, 해봤어요?
아, 유경험자였네요.
아, 시작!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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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승자는 이혁진 수석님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싸! 투자정보팀 분들을 뵈니까 에너지도 받고 약간 우리 공통의 애환도 있고 재밌었던 것 같은데 소감 한마디씩 여쭤봐도 될까요? 자, 먼저 우리 대장님부터.
저희 팀원들이 우리 회사 안에서는 가장 관종들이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오늘 입증된 것 같아요.
네네네.
자랑스럽습니다.
자랑스럽습니다. 조아인 선임님은요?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저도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고, 네.
<laughs> 아, 그러니까 솔직히 조금 살짝 현타 왔죠?
<laughs> 유익하진 않지만 재밌는 시간이었고요.
<laughs>
구독자 여러분들과 조금 더 가까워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래간만에 저희 가족끼리 모여가지고 얘기 나누는 시간 가진 것 같아서 참 좋은 시간이었고 1등을 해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아, 팀장님이 카메라 앞에 우리 같이 서 있잖아요. 이럴 때 하고 싶은 말 해야 돼요. 지금 얘기하면 들어줄 수밖에 없어요. 팀장님께 좀 바라는 바 혹은 불만이었던 사항 이런 것들 한 번씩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또 생각하고 있지 지금?
자, 먼저 신나정 선임님부터.
저는 팀장님과 함께하는 수요일 오후 4시가 가장 행복한데요. <laughs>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점이 있다면 구독자 여러분들의 댓글을 팀장님께 전달해드리는 역할을 하는데 제 시간이 너무 짧아가지고
한마디로 많다!
<laughs> 구독자분들의 의견을 다 말해드리고 싶은데 <laughs> 너무 시간이 짧아서 내 분량을 좀 늘려달라.
세대 교체를 받아들이셔라.
물러나겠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우리 혁수님은요?
저희가 회식 때 고기만 먹어요. 1년에 한두 번만큼은 물고기 있는 데서 물고기가 서브로라도 생선가스도 괜찮아요.
그 정도예요.
동의해요?
동의 안 합니다.
봐. 네.
우리 아인선임님은요?
아, 동의 안 합니다.
무조건 고기. 회식은 무조건 고기지.
네.
회식은 고기지.
이건 뭐 개인적으로 회 자주 사.
가족들이랑 가세요.
네, 가족들이.
그래야겠네요.
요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우리 계속 삼성증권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시청자분들께 인사드릴 거잖아요. 각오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짧고 굵게.
여러분의 성공 투자
삼성증권 유튜브 라이브와 함께.
저희 투자정보팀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케이, 좋아요. 아, 예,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려울 때나 좋을 때나 항상 우리나라 모든 투자자들의 가장 훌륭한 조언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야. 자, 그럼 앞으로도 말씀해 주신 각오처럼 삼성증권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많은 정보와 유익함을 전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삼성증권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